자, 안녕하세요. 홍대부고 친구들. 어, 자, 그럼 계속해서 그 다음 어, 페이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As he emerged from his house, the current, uh, the current caught him and carried him out to sea. 자, as. 어, 지금 내용 보시면 우리 as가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요. 어, 양쪽 절을, 그러니까 부사절과 주절을 비교를 해서 이게 인과관계로 쓰이는지 어떤 시간의 흐름과 관련해서 쓰이는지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 경우는 지금 단순한 사건의 선후이지 앞에 게 이유가 돼서 그 다음 게 생겨나는 그런 내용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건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e, 어, he emerged. 자, emerge는 원래 나타나다, 출현하다 이런 뜻인데요. 이건 지금 사람이 없었다 갑자기 뿅 나타나는 거는 뭐 우리 현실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어, 기준을, 그러니까 이 글을 말하는 사람이 어, 제삼자를 봤을 때 어, 안 보이다가 갑자기 거기에 출현을 한다. 그래서 emerge가 사람한테 쓰이면 나타나다, 출현하다, 뭐 나오다 뭐 이런 정도로 문맥에 맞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rom his house, 그가 집 밖으로 나왔을 때, 그죠? 그가 집 밖으로 나왔을 때 the current. 자, 형용사여서 current는 현재라는 뜻인데 지금 앞에 the가 붙어 있고 바로 동사가 나오니까 명사이죠. 그죠? 그래서 이때 명사일 때 current의 뜻은 우리 바다의 파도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the current caught him. 파도가 그를 자, catch 잡다. 어, 떤 걸까요? 파도가 잡, 파도에게 우리 잡히면 파도 속에 우리가 빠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덮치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 어, 되겠고요. 그래서 파도가 그를 덮쳤고 and carried him out to sea. 그래서 그를 바다로 어, out니까 이제 먼 뭐 바깥쪽이겠죠. 그래서 바다로 데리고 갔다. 어, 가, 운반하다니까요. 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He tried to swim back to an unflooded house, but the current was too strong and the waves took him out to sea again and again. 그래서 자, try to 부정사 노력하다가 되죠. 그죠? 그래서 그는 swim back 헤엄을 쳐서 자, back이 있으면 우리 의미가 포함이 되는 거죠. 되돌아가는 걸 얘기합니다. swim 수영하려고 노력했는데 헤엄쳐서 되돌아가려고 노력을 한 거죠. An unflooded house. 자, flood 동사 범람하다 뭐 이런 뜻, 홍수가 나는 걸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홍수가 나지 않은, 침수가 되지 않은 그런 집으로 어, 이렇게 수영을 해서 헤엄을 쳐서 돌아가려고 노력을 했지만 어, 그러나 but the current was too strong. 어, 파도는 너무 강했고 그리고 the waves took him. 자, take 역시 사람을 데리고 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파도가 그를 데리고 갔습니다. Out to sea, 바다로, 그죠? 먼 바다로. Again and again, 계속해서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까요? After hours of fighting against the water, he was finally able to find his way to Christine's house. 자, after, 자, 이거 지금 어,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 hours가 나와 있고요. 해석은 우리나라 말로 할 때 전치사와 접속사가 구별이 잘 되지 않는다고 선생님이 그랬어요. 왜냐면 한국어는 전치사가 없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전치사 다음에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우리말로 해석하면 자연스럽게 어, 동작, 즉 동사로서 문장으로 해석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어, 전치사라고 하더라도 꼭 무슨 명사 생각해서 뭐뭐 없이 뭐 이런 게 아니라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꼭 들어가기 때문에 어, 사실상 해석에서는 전치사와 접속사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가 이 물에 대항해서, 그죠? 물에 대항해서 싸운 몇 시간 후에 어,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고, 어, 그가 몇 시간 동안 사투를 벌이고 나서, 이러면 약간 문장 같아지죠, 그죠? 어, 이러고 나서 he was finally, 그는 마침내 was able to 할 수 있게 됐습니다. Find his way to Christine's house. 그래서 크리스틴의 집으로 가는 길을, 그죠? 그의 길, 그의 행보가 되겠죠? 크리스틴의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Shivering with, with cold, Mike wrapped his body in the blankets that were on the chair. 자, shiver, shiver, 떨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럼 이거 여러분 아시겠죠? 어, 분사 구문이 될 겁니다. 원래 같으면 as나 while 같은 게 들어가서 어, 그가 뭐뭐 하면서 이렇게 동시 부대 상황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추위로 떨면서, 이렇게 추위로 몸을 떨면서 바로 그 마이크는 자, wrapped his body, wrap은 포장하다 이런 거죠. 몸을 포장하는 거니까 이제 몸을 덮다 이런 뜻이 될 거고, in the blankets, 담요로, 그죠? 담요 속에 포장했으니까 담요로 몸을 덮었다. 근데 그 담요가 어떤 거냐? that부터 chair까지 괄호하시고 어, blanket을 꾸민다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that부터 chair까지 괄호를 해서 blanket을 꾸민다고 표시하시고 on the chair, 바로 어디요? 의자 위에 있던, 그죠? 의자 위에 있던 담요로 몸을 덮었다. 뭐 몸을 이렇게 덮었다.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He was thirsty. 그는 목이 말랐어요. Because he had swallowed so much salt water. 왜냐하면, 자, swallow, 삼키다, 삼키다. 왜냐하면 그는 너무나 많은 소금물을 삼켰기 때문에. 주의하실 거, 지금 마시고 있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이 지금이란 게 어, 저번에 저번 시간에 여러분 질문하기로 선생님 어, 그 지금인데 왜 과거예요? 하는데 우리가 봤을 땐 과거죠. 지금 이 사람이 말을 하고 있으니까 글 쓴 사람의 입장에서 이 사건 자체는 과거니까 그 과거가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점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 우리 대과거라고 하죠. 그죠? 자, 이 경우는 어때요? 이 사람이 지금 어, 그 크리스틴의 집에서 이제 좀 숨을 돌리고 있는 이 시점이 우리가 봤을 땐 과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이 사람이 아까 막 고생했잖아요. 막 죽을 뻔하고. 어, 이거는 어떻게, 지금 크리스틴의 집에 오기 더 전이죠. 그죠? 그래서 대과거 he had swallowed 이렇게 had 피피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 그 전에 너무나 많은 소금물을 마셨기 때문에 그는 어, 목이 말랐다. 자, 다음 문장. He could find nothing to drink. 요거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To drink가 nothing을 꾸민다고 표시를 해주시고, 물론 something, anything, nothing, somebody, someone 이런 명사들은 to부정사가 아니어도 요 그 형용사, 자기를 꾸민 형용사가 명사 다음에 와야 되는 몇 안 되는 예외에 해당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to부정사 형용사 용법은 이런 something 같은 단어가 아니라 하더라도 항상 명사 다음에 와서 우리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 할, 어, 미래 지향의 의미이기 때문에 아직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해석을 한다. 그래서 그는 마실 것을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되셨나요? 자, 계속해서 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